그니까.
얘들아, 내리려면 내려. 햇빛.
어디? 어디?
물을 넣는
맵진 않다. 다행이야.
그냥 진짜
매운 거 잘 먹나?
나 그냥 응.
엽떡 먹나?
응.
잘 먹네.
근데 이제 엽떡 먹을 때 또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이 왜 막 진짜 완전 나중만 먹자고 하면은 그럼 엽떡을 왜 먹어? 요런 느낌. 너희 영상에 내가 쌈포를 가져가는
괜찮으세요?
네.
과연. 맛있어? 다행이다. 진짜 팔팔 끓네.
이라고 아까 가서 그래가지고 50억씩이나? 대박. 진짜 회사를
요거는 뭐지? 한옥마을 포토존이래, 여기.
어디가?
어디가 포토존이라는 거지?
찾고 있지 못하고 있다.
여기? <laughs> 아니면 여기?
어? 그래 보여?
어, 잘 모르겠어. <laughs>
저건 뭐지?
아, 스토리를 좀 올려볼까?
나 올렸어. 여긴 잘 안 찍힌다.
예쁘다, 예쁘다. 여기도 엄청 예뻐. 여기 봐. 나도. 아, 근데 뭔가 사진에 우리가 진짜 본 느낌이 안 담긴다.
아, 아, 너무 예쁜데.
숙소 사진.
개 예쁜데.
숙소 또 포스팅 해야겠구만.
그니까 숙소 포스팅으로 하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족발, 계란 후라이. 그냥 괜찮은데? 거의 빨리 나와서 너무 좋아.
바로바로.
이제 1차로 막걸리집에서 막걸리를 먹고 숙소에서 2차를 하려고 그 가맥집 있죠.
뭐가 있나요?
전주는 가맥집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가맥집에서 황태를 포장을 해서 맥주를 좀 사서 숙소를 가려고 해요.
오, 이 얼굴. 아이고. 여러분, 전주의 특이점. 편의점이 CU밖에 없어요.
진짜. 이유세상 이유가 다 먹었다.
약간 이 정도 출연 괜찮으신가요?
아, 안녕.
<laughs> 얼굴 안 나오게?
그렇군요.
<laughs> 아, 그래요?
마스크까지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laughs> 상태.
네, 나가고 있어요.
음. 속도가 너무 좋아.
맞아.
음. 음. 음.
괜찮네.
음.
아, 살짝 매운데?
이것도 있어. 근데 어차피 얘도 매운 거 아니야?
응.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덜 매울 것 같아. 마요네즈 있어서.
마요네즈가 있어서.
응.
음. 똑같을 것 같아.
고추가 들어와가지고.
음.
음. 고맙습니다. 섞는 거 찍어야지.
이게 어머, 귀여운데?
괜찮은데? 어?
아, 이거?
응. 고구마 같아, 무슨. 비주얼이.
안에는 되게 뭔가 부드러운데 밖에는 딱딱하고.
응. 맛있어? 고구마 같이 생겼어, 너무. 맛있네.
그니까.
뭔가 점점 올라갈수록 그래서 힘든데 그래 한번 올라가 보자.
더 뷰가 좋아져. 이 정도는.
그런 마음으로.
근데 뭔가 안 보이는데? <laughs>